사랑하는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차려주신 은혜의 식탁에 함께 모여 아, 우리 역대상 말씀을 함께 볼 텐데요. 오늘 주시는 은혜가 오늘 살아갈 큰 힘과 능력이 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특별히 십 장에서 십삼, 십사 절 두 절 말씀을 읽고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어, 여러분, 역대기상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어, 첫 번째 부분은 어제까지 함께 묵상했던 일 장부터 구 장으로 그 내용은 아담부터 포로 귀환 세대에 이르는 계보를 요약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어지는 두 번째 부분은 십 장부터 이십 장까지이고 이제 본격적으로 다윗 왕조 중심의 이스라엘 왕국 시대로 들어가 다윗의 통치와 정복 사업에 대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인 이십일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는 다윗의 성전 건축 준비와 그의 마지막 시간들, 어, 그리고 솔로몬에게 권력을 이양하는 내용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어, 이제 오늘의 본문인 역대상 십 장은 방금 말씀드렸던 역대상 전체의 큰 그림을 볼 때 두 번째의 부분의 시작이 됩니다. 아, 그리고 그 시작을 사울 왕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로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아, 오늘은 우리가 그 사울 왕의 죽음에 대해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어, 성경에서 누군가의 죽음에 대해 말하는 부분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본문이 특별한 것은 사울 왕의 죽음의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본문의 십삼, 십사 절을 보면 사울이 죽은 이유에 대해서 한마디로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의 범죄의 구체적인 내용을 크게 두 가지로 제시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이며, 그리고 둘째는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먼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의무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것, 그리고 아말렉과의 전쟁 당시 아말렉의 모든 생명 있는 것은 다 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물질적인 탐욕으로 아말렉 왕 아각과 좋은 가축을 남겨둔 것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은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 묻는 대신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물은 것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사실로 미루어 볼 때 그는 하나님께 아주 중대한 죄를 범하였다고 할 수 있죠. 이는 결국 그가 신정 왕국의 왕으로서 합당하게 행하지 않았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결과 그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 그 왕권을 다윗에게 넘겨주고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깊이 생각해 볼 것은 사울이 처음부터 이렇게 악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만일 그가 처음부터 악하였다면 하나님께서 그를 신정 왕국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선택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 사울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기 전까지만 해도 신실하고 책임감이 넘쳤으며 하나님께 이스라엘의 왕으로 택함을 받을 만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는 왕으로 선택을 받았을 때 그 영광을 자랑하기보다는 오히려 짐 보따리들 사이에 숨을 만큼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조롱할 때에도 거기에 개의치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인내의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울은 길르앗 야베스의 사람들이 암몬 사람들에게 고통을 당할 때 그들을 구원하기를 주저하지 않을 만큼 용기 있는 사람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울의 이러한 모습이 얼마 가지 못해 점차 그 빛을 잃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 사울의 마음은 점차적으로 완고하고 교만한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점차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생각을 더 중요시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사람들을 두려워하게 되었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보다 사람에게 존경받는 것을 더욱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었고, 그러한 불순종은 불신앙으로 이어져 마침내는 하나님께 묻기보다는 신접한 여인에게 묻는 그러한 지경으로까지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 이러한 사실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대하여 가졌던 처음 마음을 끝까지 간직하는 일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처음의 순수함과 열심을 그대로 간직하기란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때문에 많은 성도들 역시 처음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에는 기쁨의 기도를 드리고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열심 있는 봉사를 하지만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면 그 열심이 식어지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과거에 우리가 아무리 화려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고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지 못하다면 그 과거의 신앙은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아, 꾸준하지 못하고 자기의 기분에 따라 어제는 뜨거운 열심을 가졌다가 오늘은 차가워지는 신앙은 진정한 신앙이 아닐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은, 이러한 신앙은 처음 사랑을 버린 에베소 교회처럼 그리스도에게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지요? 우리에게는 우리의 첫사랑이 아름답게 지켜져 가고 있습니까? 그 사랑에 감격하며 드렸던 예배와 그 은혜에 감사해서 섬겼던 섬김들, 그리고 찬양과 감사들이 변함이 없으신지요? 아니면 혹시 그 사랑이 나도 모르게 조금씩 식어져 가거나 내 믿음 생활이 형식적으로 되어가는 모습들은 없으신지요? 안타깝게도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참된 신앙의 모습이 아닙니다. 참된 신앙은 과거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처음 만났을 때의 그 감격과 기쁨을 오늘도 간직하는 신앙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변함없이 꾸준한 참된 신앙을 원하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계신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부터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과 헌신이 다시 한번 새로워지고 뜨거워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그 순간 비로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고, 주님만을 위해서 살겠다고 고백하게 하신 주님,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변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그리고 헌신이 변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더 깊어지고 뜨거워지고 성숙해져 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우리 안에 부어 주시옵소서. 구원의 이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